영차, 영차. 볼까? 영차, 영차. 어이구, 잘한다. 영차, 영차. 한 번만 더 올까? 제이야, 한 번만 더 올래? 그러면 나랑 친구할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옳지.
H, H.
아이고, 공사가 다 망해.
조금만 더 오자, 제이야. 나랑 악수할 기회를 줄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이씨.
어, 제이야, 내가 왔어.
아이씨.
으이씨, 조금만 더.
아이씨. 아이씨.
여기 있다, 제이야, 여기 있다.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어우씨.
으이씨.
자기가 으앙 이러고서는 으앙 그러고 갔어. 근데 제가 멀어졌네? 야, 만질 수 있게 해줘. 너무 양만 올리지 말고. 아이샤.
아이샤.
아이고, 아이고, 여기 손목이. <laughs>
잡았다. 잡았다.
잡기는 지금 이거를 꼭 잡고 안 놓고 있는데. <laughs> 어, 어, 어.
자, 마지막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아이고, 필라테스에서 수연이 조련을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laughs> 짱차.
제이님. 방금 제이님, 오!
오!
오! 잡았다, 잡았다.
<laughs> 성공.
확 낚아채버렸어.
그러니까. 어휴, 결단력이 좋네, 우리 제이가. 어? 아, 아와.
고마워, 제이야. 이제 너 덕분에 승천할 수 있게 됐어. 쇼로롱.
<laughs> 생존시켜버리게? <laughs>